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생각입니다. 예. 자, 이 생각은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또 사회생활, 또 일반 직장생활에서도 중요합니다. 자, 최근에 국가대표 축구 아시안컵을 마치고 큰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재능 있고 인기 있는 그 이모 선수가 사 강을 앞두고 생각 없는 행동이 발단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감독과 코치로 인하여 우리보다 약체인 요르단에게 지고 육십사 년 만에 이루겠다는 아시안컵 우승이 날아갔습니다. 자, 그 결과 클린스만 감독은 경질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 선수는 그의 인생의 가장 힘든 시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생각을 바로하여 이 위기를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생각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자, 로마서 자, 로마서 팔 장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자, 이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보면 죄의 본성의 지배를 받는 사람의 생각은 죽음이지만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러니까 성령의 지배를 받는 생각, 이것이 바로 영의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자, 말씀 하나 더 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말씀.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그 생각을 따라가는 사람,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한 가나안 땅을 앞두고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각 지파의 대표 한 사람씩을 뽑아 정탐꾼으로 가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민수기 십삼 장 이 절. 자, 아까 읽었지만 같이 한번 또 읽습니다. 시작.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예, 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앞두고 각 지파에 한 사람씩 대표를 뽑아서 보내라. 그래서 그 이후의 내용이 전 각 지파의 대표를 한 사람씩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아닙니다. 지도자들이에요. 지도자들. 그러니까 지도자를 뽑아서 보냈다는 것은 그만큼 이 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죠. 자, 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하여 창조적으로 생각하고 움직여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는 우리에게 창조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상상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자, 말씀 한번 봅니다. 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모든 피조물보다 가장 위대한 작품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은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데 그 위대한 명령도 바로 그 다음 절에 나옵니다. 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제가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것이, 어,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한 위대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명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인간은 이것이 가능한 존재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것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구약시대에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창조성과 상상력으로 애굽의 총리의 역할을 아주 훌륭히 잘 감당합니다. 자, 칠 년 어, 풍년 때, 칠 년 풍년 때 곡식을, 그것을 저장할 그 창고를 각 지역마다, 각 성마다 다 만들어요. 그래서 그것을 보관을 합니다. 그러니까 칠 년 흉년을 대비한 그러한 행동이죠. 자, 그리고 나 칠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칠 년 가뭄이 시작됩니다. 자, 가뭄이 시작되니까 일 년은 버틸 수가 있어요. 그런데 뭐 이 년, 삼 년 되니까 정말 어렵고 힘들 때, 그때 이제 창고를 열어서 이렇게 곡식을 다시 싼 가격으로 파는 겁니다. 자, 그러한 것이 그 지역에 다 그랬기 때문에 다른 타 지역에서도 어, 먹을 양식을 애굽 가면 있다, 거기는 풍성하게 있다 하니까 외부의 타 지역에 있는 사람들도 와서 어, 곡식을 사가는 그러한 상황이 전개됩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 요셉으로 말미암아 바로 왕은 재산이 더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불어나게 되는 거예요. 바로 왕을 이렇게 부자로 더 만들어 줍니다. 아, 그리고 그 요셉으로 인해서, 그 지혜롭게 행동한 요셉으로 인해서 백성들은 굶지 않고 편안하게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요셉을 참 존경했습니다. 음.
그래서 고고학적으로 보면은 왕에게 세우는 그 무덤, 어마어마한 무덤이 요셉에게도 이렇게 좀 규모가 작지만 그렇게 요셉이 인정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사는 현실은 어떻습니까? 자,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현상에 매여 불평불만은 불만을 말합니다. 자, 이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갔다 와서 보고를 하는데 이 부정적으로 말하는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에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자, 이 지도자들의 그 말은 굉장히 영향력이 있어요. 이렇게 딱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백성들이 아, 그래, 잘 됐어, 하나님께서 주신 거야, 이렇게 생각하겠습니까? 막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하고 막 그렇게 흘러갑니다. 자, 믿음으로 현실 너머를 보지 못합니다. 현실을 극복하지 못하고 주저앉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은 거짓말을 쉽게 믿고 확산을 합니다. 음. 자, 그 다음 절 보면은, 자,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여기서 거짓말이 뭐예요? 에, 일부인데 그 가나안 땅의 일부가 자이언트인데 모든 백성이래. 모든 백성. 이 거짓말이잖아요, 지금. 가나안에 있는 모든, 가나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자이언트가 아니잖아요. 일부만, 헤브론 지역에 사는 일부, 일부 사람만 자이언트인데. 그런데 뭐라고 말, 말하고 있어요? 모든 백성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 뭐 사람들이 와, 이제 난 죽었다. 어, 차라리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거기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왜 여기까지 데려와서 우리를 죽이느냐. 이제 막 원망이 모세를 향합니다. 근데 그 모세로 향하는 그 원망은 다시 뭐예요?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과 똑같죠. 자, 정탐꾼들의 부정적인 확신은 자, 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것은 곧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 말씀. 자, 같이 읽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노하셔서 말씀하는 거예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예.
자, 지금 하나님이 오래된 것도 아니에요. 오래된 것도 아니고 얼마 전에 그 애굽에서 열재앙을 친히 받고, 그리고 그들이 쫓아올 때 하나님께서 이적을 베풀어서 그 강물도 갈라서 육지같이 건넜고, 다, 다 건넌 후에는 그냥, 예? 다시 또 물을 합쳐가지고 따라오던 애굽 군사를 그냥 그 수장시키고 그런 것들 다 봤잖아요. 예. 뭐 먹을 게 없어서 만나를 주시고, 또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이걸 다 현재 체험하고 있잖아요. 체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그 많은 이적을 그 베푸신 그 하나님이 바로 너에게 바로 줄 땅, 가나안 땅, 하나님께 주겠다 약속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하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너희들이 나를 무시하느냐, 멸시하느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결국 그러한 불평, 불만은 불신앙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어, 지난 시간 애굽을 나오면서 겪었던 수많은 이적들을 생각해보라. 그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현재 약간의 장애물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장애물을 충분히 극복하고도 남는다. 그러니 하나님과 함께 그분이 주신 가나안 땅을 빠른 시간 안에 정복해 들어갑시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다면 하나님께서 정말 입가에 미소를 지으시고 얼마나 흡족하게 생각하셨겠습니까? 어, 따라서 우리는 이 살리는 생각, 믿음 있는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창조적으로 생각하고 움직여야 합니다 라는 어, 메시지를 듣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자, 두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자, 첫 번째는 현실의 어려움에 함몰되지 않아야 합니다. 자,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현실의 어려움에 함몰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함몰이라는 것은 어떤 것에 의해 푹 빠져들어 헤어나지 못하는 것을 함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실의 그 어려움에 그냥 빠져버리는 거예요. 예. 자, 그러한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있던 여호수아와 갈렙, 정말 백성들이 원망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여호수아 갈렙은 옷을 찢습니다. 자, 그러면서 백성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자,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예, 그런 막 확신을 심어줍니다. 자, 그 다음 절. 자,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자, 여기서 정말 여호수아 갈렙이 걱정하는 건 뭐예요? 너네들의 그 행동은 하나님을 거스르는 거야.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야. 하나님 원망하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제발 그거는 하지 말자. 그건 하지 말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좀 말을 전개하는 거죠. 그들은 뭐라고요? 우리의 먹이라는 거예요. 먹이. 예, 우리 한, 한 번에 삼킬 수 있는 먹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야. 우리 편인데 그 뭘 이렇게 걱정하느냐. 두려워하지 말라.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는 이 갈렙처럼 이 창조적으로 생각하고 움직여야 합니다. 사실 나중에 이제 가나안 땅을 이렇게 정복해 들어갈 때, 어, 하나님께서 그 원망한 벌로 그때 원망했던 백성들, 어, 이십 세 이상, 어, 이십 세 이상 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올 때 이십 세 이상 된 사람은 다 죽었어요. 다 죽고, 어, 이 여호수아와 갈렙만, 하나님께 약속하신 여호수아 갈렙만 그 땅에 들어가요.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이 제일 고령자예요, 사실 고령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어, 이 애굽에서 나올 때 갈렙이 사십 세였어요. 자, 광야에서 사십 년 있었죠. 자, 가나안 정복해 들어가는데 그냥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닙니다. 거기서 이제 오 년에 걸쳐서 정복 끝마쳤어요. 자, 끝마쳐서 이제 분배를 시작합니다. 땅을 분배를 시작해요. 자, 그런데 그 와중에 아직도 정복하지 못한 데가 있어요. 바로 헤브론. 아까 얘기한 대로 자이언트 있는 그 헤브론. 예. 그 헤브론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는 뭐 무조건 정복하는 자에게 주는 게 당연한 거죠. 그죠? 일반적인 세상도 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팔십오 세 된 이 갈렙이 어떻게 얘기하나, 그 유명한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예. 자, 여전히 여전히 갈렙은 하나님께서 내 편이신데 나는 충분히 정복할 수 있다. 이때 나이가 팔십오 세란 말이에요. 팔십오 세면 뭐 흰머리가 어, 이 날릴 때죠. 날릴 때. 자, 얼마나 담대한 믿음입니까?
자, 우리 교회의 이천이십사 년 표어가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자 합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자. 이제 본격적으로 날씨가 따뜻해지면 우리는 전도 활동을 활발히 해야 합니다. 음, 저도 또 전 수요일마다 나가서 이제 전도 활동을 할 것입니다. 자, 이 바로 전도 활동도 이 창조적인 상상력을 가지고 해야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독서 토론회, 무료 독서 토론회 이 기 이제 마감이 이제 오늘까지 하고, 어, 이 시작을 하는데, 자, 이렇게 어떤 창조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우리가 또 하루, 어, 한 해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아트 설교, 설교연구원 대표인 김도인 목사님 외에, 어, 여덟 명이 공저로 목회트렌드 이천이십사 년, 예, 작년 이제 가을에 쓴 책인데, 그 책에서 이천이십사 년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네 가지, 포 씨, 네 가지 C로 어, 맨 앞자를 따서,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첫째는, 어, 첫째는 church brand, 브랜드 교회. 둘째는 content church, 콘텐츠 교회. 세 번째는 connected church, 예, 소통하는 교회. 그리고 네 번째는 creative church, 창의적인 교회가 돼야 된다. 예. 자, 이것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요약을 하면 그렇습니다. 바로 팬데믹 이후 한국 교회가 갖출 것이 네 가지가 있는데, 바로 브랜드, 콘텐츠, 소통, 창의성이라는 것입니다. 예. 브랜드라는 것은 교회는 이 지상에서 최고의 브랜드가 되어야 된다. 예. 또 콘텐츠라는 것은 바로 성, 성경을 빛낼 최적의 콘텐츠를 교회가 가지고 있어야 한다. 또 어, 소통이라는 것은 세상과 소통에 작은 장애도 없어야 한다. 세상, 세상과 이렇게 소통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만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걸 끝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소통하려면 어떻게 해요? 그들의, 그들에게 낮아지고 그들을 섬기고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모습 이런 것들을 배려해서 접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창의성. 교회만의 그 창의성이 돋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무료 독서 토론회도 바로 우리 교회가 자랑할 만한 그런 창의성입니다. 자, 창조적으로 생각하고 움직여야 합니다. 라는 어, 이 메시지. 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날을 마음에 그리며 살아야 합니다. 자, 한번 같이 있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날을 마음에 그리며 살아야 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땅을 그리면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면서. 어, 자, 여호수아 갈렙이 자, 고백할 때 어, 이렇게 고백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칠 절. 자, 제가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사람들이 기대할 거 아닙니까? 심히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땅이라. 그렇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생활할 때 광야에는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뭐 가나안 땅은 뭐 너무너무 아름다운 땅이죠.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자, 한마디 더 합니다. 자, 팔 절. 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예. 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막 사람들이 머리에서 이미지가 막 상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과거 우리나라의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은 한결같이 나라의 독립을 마음에 그리며 살았습니다. 특히 이승만 초대 대통령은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본의 그 진주만 기습 공습으로 미국과 일본이 본격적으로 전쟁에 돌입될 때 그때 예측을 한 거예요. 반드시 일본은 망할 것이다. 왜냐하면 미국하고 일본이 경제력이나 이런 걸 볼 때 사실은 일본이 게임이 안 되거든요. 게임이 안 되는 일본이 싸움을 걸었어요. 전쟁을 걸었어요. 반드시 이 전쟁으로 인해서 일본은 망할 것이다. 그렇게 이제 미, 미래를 봅니다. 자, 그, 그 얘기는 뭐예요? 바로 우리나라가 해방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전쟁이 일어나기 시작한 다음에 천구백사십이 년 미국의 소리라는 그 라디오를 통해서 한국 사람한테 라디오를 통해서 그 비전을 주는 거예요. 나는 이승만입니다. 이러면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곧 독립이, 곧 해방이 다가오니까 여러분 힘내라고, 힘내라고 그것을 계속 라디오에서 이렇게 단파 방송으로 했습니다. 당시 일제치하의 조선인들이 이 방송을 들으면서 해방될 날을 기다리며 살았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는 어, 주님의 재림을 마음에 그리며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자, 그 부분을, 그 모습을 성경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잘 말씀합니다. 자, 십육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예.
자, 여러분 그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제가 그림을 어, 이렇게 하려고 했다가 다시 제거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미지, 우리가 생각하는 이미지를 한정할 수 있잖아요. 우리 각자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 자, 또 그 다음 절 한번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 시작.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자, 우리는 이것을 늘 그리면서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믿음이 없어 불평불만을 늘어놓거나 누구를 원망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아까 그 갈렙과 같은 그러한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자, 이 갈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자, 우리 말씀 한번 봅니다. 자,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차지하리라. 자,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그 불평불만하는 그들과 달라서 어, 나를 온전히 따랐다. 온전히 따랐다. 음. 자, 온전히 에, 이 갈렙은 충성스러웠다. 충성스럽게 나를 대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상으로 바로 어, 갈렙에게 줄 뿐만 아니라, 갈렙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팔십오 세. 이제 얼마 안 살면 이제 죽습니다. 자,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그의 자손이. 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음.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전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를 좀 더 어, 원어, 원어에 가까운 성경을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다른 영을 지녀서, 예, 다른 영을 지녀서. 자, 이거를 영어로 한번 보겠습니다. King James Version 영어예요, 영어. 자, 뭐라고 돼 있냐면 because he had another spirit with him. 예, 그와 함께, 여기서 그라는 건 갈렙, 갈렙과 함께 another spirit, 또 다른 영. 이 또 다른 영, 이거 보면 뭐가 생각나요? 우리 신약의 또 다른 보혜사, 이거 생각나지 않습니까? 또 다른 보혜사. 예. 그래서 사실 같은 어, 의미로 쓰여 있는 것입니다. 어, 바로 여기 스피릿, 어, 히브리어는 르하, 르아흐, 르아흐. 이것이 숨, 바람, 영이란 뜻이에요. 음. 자, 이게 구약성경에서 칠백삼십 회에 나오는데 바로 이 영, 어, 우리가 성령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성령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생각할 때 우리는 올바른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축복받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음.
아멘.
자, 예수님께서 보통 이 사람들을 이렇게, 예, 사람들, 보통 사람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렇게 불러 모을 때 그들은 보통 사람들이에요. 일반 사람들. 아주 그냥 뭐 지식이 위대하고 뭐 어떤 고위직에 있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냥 고기 잡는 일반 보통 사람, 어, 평범한 일반 사람들입니다. 그 열두 자를 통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은 전 세계의 복음화를 꿈꾸셨습니다. 바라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바로 이런 메시지를 남기십니다. 유명한 메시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자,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 자, 여기도 어, 땅끝까지, 그러니까 이 제자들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것, 이것을 어, 주님은 바라보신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이 우리의 상상력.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이라면, 들이라면 우리도 그런 상상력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예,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기 전에는 움직이지 말라. 그 얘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그러니까 아까도 하나님의 영, 성령, 또 이 전도활동, 선교활동에도 성령의 영, 이 성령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음. 자, 신앙생활의 성공의 핵심은 바로 성령 충만, 오직 성령 충만이라는 것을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성령 충만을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날마다 성령 충만을 구하고 성령 충만을 잘 유지하는 삶, 그것이 우리가 성, 신앙생활에 있어서 늘 성공하는 삶입니다. 음. 자, 그래서 성령 충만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쫓을 수 있고 하나님의 생각을 따를 수 있고 우리는 긍정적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으며 또 하나님께 주신 그 상상력을 우리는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인간의 한계로 현 상황을 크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신앙생활하는 우리들로서는 약점으로 작용합니다. 자, 이에 우리는 보다 넉넉한 마음으로 현상을, 상황을 바라보며 현상을 넘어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볼 줄 아는 영적 센스를 갖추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을 구하고 유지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창조적으로 생각하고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 모두 어, 현상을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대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창조적으로 생각하고 움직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생각하시면서 잠깐 일, 이 분 기도로 나아갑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아버지 창조적으로 생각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